자, 파이팅! 일, 이, 삼, 파이팅! Yes!
일어나면서 시작입니다. 일어나면서 시작. 준비.
파이팅!
파이팅! 파이팅!
안 돼요.
준비. 시.
잘했어.
혹시 택도 없었어?
이만큼, 이만큼. 너무 늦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게 하나, 둘, 하나, 둘이 너무 늦어서.
그냥, 그냥.
그러니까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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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빨리, 빨리,
오케이, 오케이. 어이, 오케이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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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석진이 형이 그냥 뒤로 가요. 왜냐면 얘 때문에 자꾸 멀어지기만 해. 얘 기니까 자꾸 뒤로 가.
Sorry, sorry. Sorry, sorry.
야, 이 작전이 좋은 거야? 왜 이렇게 텅 빈 게?
형 앞쪽으로 붙어야 힘.
아, 이게 너무 화이팅!
화이팅!
야. 와, 그렇지. 그들이 크니까.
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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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